아재개그 넘버원 임다 스텝 유튜브 와우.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이야, 노래를 잘하시는 분께 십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시죠. Check it. Step 짝짝.
네.
네, 노래 한번 해보세요.
안녕, 내 이름은 곱등이.
네, 나가세요. 그 곤충이나 파충류 이런 분들은 좀 제가 모집하지 않고 있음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모집 요강을 좀 참고하시고 들어오세요. 노래 잘하시는 분들입니다.
마마, 우,
음, 어머니께서 잠깐 외출하셨나요? 지금 많이 슬퍼 보이시는데.
마마.
예, 어머니 금방 들어오실 거니까 일단 먼저 주무세요. 내일 아침 되면 어머니 계실 거예요. 네.
마마.
예, 또 들어오세요.
이 노래가 클럽에서 나온다면 내가 이 음악에 춤출 수 있을까요?
아니요.
아니에요?
춤출 수 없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다고요?
네.
아.
힘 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음, 잘하네.
함께 도전하는 거야.
그래야지.
너와 나의 손을 잡고 우리들 모두의 꿈을 모아서
가자!
거센 바람 높은 파도가 우리 앞길 막아서도 결코 두렵지 않아.
잘한다!
끝없이 펼쳐진 많은 순간들 밝은 내일 위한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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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너무 좋았어요. 신림님 아직 안 했죠? 신림님 하세요.
그대는 내 사랑, 그리운 내 사랑, 날 사랑했던 사람, 이제는 만질 수 없지만 내가 그리운 만큼 그대도 그리운가요? 내가 미칠 듯이 사랑했던 그 사람. Hello.
음, 어, 너무 좋았어. 자, 다음은 민우씨. 예, 시작을 하세요.
우리 다시 그때로 돌아가자는 게 그게 미친 말인가, 정신 나간 소린가. 나는 더 잘할 수 있고 다신 울리지 않을 자신 있는데 그게 왜 말이 안 돼.
시간이 너무 흘러 알게 되었는데 너를 울리지 않고 아껴주는 법. 세월은 왜 철없는 날 기다려주지 않고 흘러갔는지 약속해.
하루의 시작은 너와 눈을 마주보며 미소 짓는 일, 어느새 닮아있는 너와 나 괜스레 눈물이 나. 어, 까지 하겠습니다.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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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해주시면 안 돼요? 너무 좋아요.
너라는 사람이 내게 선물해준 모든 순간순간이 벅차도록 너무 소중해서 사랑을 알게 해줘서 정말 고마워.
아, 잘 들었습니다. 야, 이분 잘한다. 어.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중에 그대를 만나 꿈을 꾸듯 서로를 알아보고 주는 것만으로 벅찼던 내가 또 사랑을 받고 그 모든 건 기적이었음을, 내가 너의 사랑이었음을.
자, 테이저건 창법님 하세요.
그대에게 오지 말아요. 두 번 다시 그런 사랑하지 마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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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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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선 통과.
그대 추억.
예선 통과 좋습니다. 예선 통과.
I be like, hold on, wait a minute, girl. 어디가 너무 쳐다봐서 미안해. 근데 네가 너무 섹시해서 눈을 뗄 수가 없어. Right now 보고 싶어 너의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너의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Yeah, let me think, let me think.
오케이 예선 통과.
본선 시작합니다.
한 번만 더 물어봐. 솔직히 누가 제일 좋냐고, 또 매일매일 누가 보고 싶냐고. 네 이름을 말할 수 있는데 yeah. 요즘 넌 바쁜가 봐.
오케이. 아, 잘한다. 스텝. 와우. 스텝.
산산이 부서지는 눈부신 우리의 날들이 다시는 오지 못할 어둠으로 가네. 아, 고운 그대 얼굴에 피를 닦아주오.
자, 민우씨 들어보도록 하죠. 시작하세요.
다른 사랑을 시작해 잘 지낸다고 한땐 소중했었고 많이 사랑했었던 우리 둘은 이젠 남이 됐고 모르는 사람이야. 넌 완벽히 잊었나봐. 이렇게 넌 잘 사는데 괜한 걱정을 했나봐. 나만 힘든가 봐.
오케이, 잘 들었습니다. 와.
날 보는 네 눈이 좋아서 얼굴 붉히며 딴청 피던 아름답던 그날처럼 좋은 사람 만나 사랑받고 너도 이젠 웃을 수 있게 찬란했던 우리 그날처럼 문득 들려오는 너의 소식에 가끔씩은 혼자 울 수 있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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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기적이 여기까지만 해야겠죠? 너무 길어서.
네네네, 오케이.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슈팅.
이대로 돌아서면 다시는 너를 볼 수 없는 게 믿기질 않아. 모든 게 떨리는 내 손이 자꾸 작아져가는 목소린 이별을 말하지 못해. 바보처럼 또 너를 불러. 오늘이 지나면 내일은 아무렇지 않은 듯이 너 없는 하루를 난 보내야만 하는데.
잘 들었습니다. 와, 지린다 진짜로. 오늘의 일 등은요, 민우님께서 일 등을 차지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 슈팅. 짝짝스.